오빠, 요즘에 손님들이 저렴한 차를 많이 찾으시잖아요.
응? 저렴한 차?
네.
저렴한 차는 원래 잘 팔렸는데 내가 요즘에 생각이 드는 거는 지금 저렴한 차가 없으면 중고차 딜러들은 뭘 팔고 있을까?
음.
그러니까 천만 원 넘어가는 차들이 잘 안 팔려 지금 사실. 그러다 보니까 뭐 천만 원 이하에서 좀 가격적인 타협이 잘 되는 그런 모델들 있잖아. 얘네가 생각보다 되게 잘 팔리거든. 얘네 아니면 요즘에 뭐 팔만 원 차가 그렇게 많진 않아. 음,
그럼 오빠가 생각했을 때 진짜 저렴한 차를 보려면은 얼마대에 볼 수 있을까요?
음. 내 기준에서 아, 이 차가 싸다?
네. 네.
내 기준에서는 삼백 선? 삼백 선부터 봐야지 아, 좀 싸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
음. 그럼 오빠, 삼백보다 더 싼 차도 있어요?
음. 어, 있지. 있어.
있어요?
몇십만 원짜리도 있어.
몇십만 원이요?
뭐 구십구만 원 막 이런 차 있어. 진짜 중고차 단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백만 원대도 있을 거고 이백만 원대도 있을 거잖아. 근데 걔네는 사면 안 돼. 다 모든 이 세상의 만물은 싼 게 비지떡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 근데 진짜 삼백 밑에서 차를 딱 보잖아? 야, 이 말이 왜 아직까지 존재를 하나 금방 느껴져.
음.
차가 진짜 안 굴러갈 것처럼 생겼어.
아, 그래요?
그런 차들이 몇십만 원짜리, 백만 원대, 이백만 원대 엄청 많아, 그 안에서.
오호.
음,
그러면은 삼백만 원대에서는 뭘 보면 좋을까요?
음. 삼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에서는 일단 차종도 중요한데, 차종으로 봤을 때는 좀 장고장 없는, 차값이 저렴하니까 고장이 안 나야 되잖아. 그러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거는 뭐 된다가 아니고, 어, 될 수 있으면 휘발유, 경유 뭐 이런 모델보다는 엘피지 타는 게 나는 그 가격대에서 진짜 와, 최고지 않을까.
엘피지?
왜냐면 엘피지는 연료비도 저렴한데 차값도 내가 싸게 샀고 장고장도 크게 없는 차로 샀어. 그러면은 내가 저렴한 차를 샀지만 만족도가 되게 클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삼백만 원대에서는 엘피지 중형 세단 이런 차 찾으면은 참 괜찮지.
그러면은 삼백만 원대 엘피지를 보면은 어떤 차가 제일 좋을까요?
몰라. 왜냐면 그 가격에 뭐가 나올지 나도 몰라.
오.
어, 그래서 뭐 어떤 차다 이게 없어 사실. 그 가격대에 나오는 차가 나오는 거지 다른 차들처럼 막 시세가 있어가지고 이건 삼백 대야 막 이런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런 차는 특별히 눈을 좀 크게 뜬 다음에 유심히 찾아야 돼. 음,
음. 그럼 오빠 우리 좀 오늘 눈을 크게 뜨고 열심히 한번 찾아봐서 삼백만 원대 엘피지 괜찮은 차 한번 볼까요?
음, 음. 엘피지를?
네.
음, 오래 찾아야 될 건데? <laughs> 그러면은 일단 봐보긴 할게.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얘거든. 얘가 가격이 지금 삼백만 원대야.
음.
근데 에스엠 파이브가 잔고장이 거의 없잖아.
네.
그 얘 차 관리 열심히 안 해도 알아서 잘 굴러가죠. 근데 얘가 제일 좋은 게 딱 열잖아? 가스통 보이지?
오.
얘가 지금 엘피지인데 삼백만 원대란 말이야. 그 내가 어, 많이 보다가 야, 이 가격대에서는 얘를 이길 수가 없겠다. 그래서 나는 얘가 제일 좋아 보이고, 한 가지 아쉬운 게 얘가 지금 뒷유리 이렇게 보면은 밖에서 보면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얘가 문 열고서 이렇게 보잖아. 그러면은 뒤에 썬팅지가 많이 울었어. 뒤에가 좀 뿌옇게 보인단 말이야. 근데 이 부분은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안전이랑 좀 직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대로 차가 출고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만약에 누군가가 이 차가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이 부분은 저희가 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어, 그거는 서비스로 저희가 약속을 드리고요. 삼백만 원대 가격 저렴하지만 편하게 탈 수 있고 연료비 저렴한 르노 삼성의 에스엠 파이브 엘피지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이천십삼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삼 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판금만 두 군데가 있는데 조수석 뒤쪽 도어와 뒤쪽 휀다 두 군데 판금만 있는 모델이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 삼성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이 점 영 엘피아이 고급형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에스엠 파이브 시리즈 중에서 플래티넘 디자인이에요. 구형 조스바 디자인이 아니고 거기에서 한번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는 조스바 이제 이후의 디자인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 이 디자인으로 에스엠 파이브가 단종될 때까지 거의 이 디자인 그대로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뭐 지금 봐도 뭐 몇 년씩 갔다 이런 느낌은 크게 들지는 않는 차량이에요. 자, 일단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제논 램프 들어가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유지관리 편리한 실버 바디, 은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위쪽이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처럼 보이실 수는 있는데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니고 루프 스킨 작업이에요. 위쪽은 이제 블랙으로 이렇게 마감을 하면서 이렇게 느낌만 파노라마 같은 그냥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 실제로 파노라마가 있는 차량은 아니에요. 자, 근데 이 차량이 삼백만 원대 지금 엘피지 중형 세단치고 괜찮아 보이는 부분이, 원래는 여기서 가격을 더 올려도 옵션이 그래도 꽤 괜찮다 이런 모델이 크게 눈에 잘 안 보여요. 근데 가격은 삼백만 원대지만 우리가 운전할 때 엔진 스타트 버튼 요즘에 거의 뭐 다 있죠. 근데 사실 이 가격대에서 엔진 스타트 버튼 없는 차가 더 많거든요. 거기다 열선 시트, 그리고 얘 블루투스도 연동이 되고 풀 오토 에어컨도 들어가요. 내비 후방 뭐 이런 부분도 다 있기 때문에 가격만 저렴한 차량이 아니고 요즘에 선호하는 옵션은 대부분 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급 세단이다 보니까 이 열 공간성 뭐 그렇게 작지 않죠.
이 열 시트 깨끗하게 유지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앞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여기가 많이 울었어요. 이 부분은 저희가 출고 전에 다시 한번 작업을 해볼 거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이 당시에 엘피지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이 가스통이 트렁크 쪽으로 올라가죠. 이 모델 마찬가지로 올라가는데 한 가지 특이한 부분을 보니까 원래 여기에 이렇게 덮개가 있어야 돼요. 여기가 지금 스페어 타이어 자리인데 얘가 가스통이 들어가고 이 덮개를 덮어버리면은 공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짐 놓기가 되게 불편한데 앞전 차주분이 그게 불편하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스페어 타이어랑 커버를 그냥 드러내버린 다음에 그냥 아래쪽으로 지금 공간이 더 생겼잖아요. 이 부분까지 그냥 짐을 다 놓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른 엘피지 모델보다는 뭐 원래 있는 공간이긴 하지만 띄어내고 보면은 그래도 공간성이, 아, 바닥까지 사용하면은 많은 공간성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모델이고요. 리어 디자인도 에스엠 파이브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바로 그 디자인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 열선 시트, 엘피지 모델이기 때문에 엘피지 버튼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십사만 칠천육백오십삼 킬로미터, 십사만 킬로미터대고요. 요즘에 저렴한 차량 많이 찾고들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가격 정말 저렴하지만 엘피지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 가격도 저렴하고 연료비도 저렴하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큰 부담은 없으실 것 같아요. 오늘 이 차량 가격은 삼백사십, 삼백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